페이스북에 잼통령의 시래기 언급, 전남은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거는 냉부에 나와서 말씀하신 거 관련한 거 같은데 어떤 얘기인가요, 이게?
잼통령 뭐 제가 또 일반 국민들이 쓰는 용어를 좀 썼는데,
네. 잼통령이 뭔가요, 근데?
잼잼 대통령을
어,
칭하는 애칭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걸 제가 줄여서 잼통령 이렇게 표현했었습니다.
어, 어, 네.
대통령께서 이제 시래기 냉부에 출연한 걸 가지고 마치 국민들의 어떤 뭡니까 일상에는 안중에도 없고 본인들의 홍보에만 치중했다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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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산망 화재 문제는 국가 시스템에 의해서 철저히 대처하고 있었고요.
네.
또 명절을 맞이한 대통령의 어떤 국민들에 대한 다양한 시각에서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필요했는데 그게 아마 냉부의 프로그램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고요.
음, 음, 네. 음,
저는 가슴속으로 굉장히 좀 찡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전라도의 정치인인지 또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농촌 출신인지 모르지만 대통령이 콕 집어낸 이 시래기라고 하는 이 식자재, 그리고 그것이 갖고 있는 문화, 또 그것이 가지고 있는 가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단지 이게 먹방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주위에 있는 어떠한 것들도 정말 가치와 또 기회가 있는 거다, 이런 것을 상징하는 의미였고요.
네. 음, 네. 음, 어, 음, 음,
저에게는 최소한 이 가장 보잘것없는 농산물의 어떤 부산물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문화적으로 또 상품으로 산업으로 연결시키고자 하는 대통령의 그런 정성, 그런 메시지가 좀 느껴져서 마음으로 상당히 좀 찡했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음, 음,
아, 이게 왜 이렇게 시비거리가 될 수 있을까? 반면에 대통령의 그 순간순간 한마디 한마디가 다 국민들의 삶과 직결돼 있구나.
네. 음, 음. 근데 시래기가 어떻게 기회가 되고 가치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의미를 너무 많이 부여하는 거 아니에요? 뭐 소울푸드인 거는 이해가 가는데 그게 그 정도일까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런데?
되게 지금까지 시래기는 버려지는 일부 농산물 부산물이잖아요.
네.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사실 고등어 찜과 어우러지는 하나의 상품으로 이제 부활하는 과정을 대통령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 이야기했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근데 그 시래기가 지금은 이제 하나의 식자재로서 다양한 용도로 또 사랑을 받고 있고요.
음, 음,
또 그 이상으로 한류, 또 K푸드 이것과 연관돼서 아마 국제적으로도 많이 또 이게 또 팔려나갈 수 있는 그런 소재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어, 네. 음, 어,
최근에 제가 지금 그 뭡니까? 일본 스시, K푸드 열풍에 의해서 일본 스시 시장이 우리나라 김밥에 의해서 밀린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어,
혹시 못 들으셔봤는가 모르겠는데 스시 시장을 대체하고 있는 김밥 때문에 우리 나주의 쌀들이 호주에 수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제가 직접 이렇게 봤습니다.
네. 어, 어,
그래서 이 K푸드 시래기로부터 시작되는 이 K푸드는 단지 음식의 원재료일 뿐만 아니라 하나의 어떤 K푸드 산업으로 또 수출 산업으로 각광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다양한 그런 것을 연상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시래기가 단순한 뭐 하찮아 보이는 음식 재료 이런 거가 아니라 K푸드 뭐 이런 거를 상징하는 어떤 뭐 하나의 상징물 이런 것처럼 보신 거네요. 그러니까.
네, 네, 네. 예.
근데 목포에서 남도 미식 산업 박람회 여기 갔다 오셨나요?
네, 네.
이게 뭐 하는 박람회인가요?
네.
<laughs>
<laughs> 전남이라고 하는 게 에너지나 또 이런 산업으로도 커나갈 수 있는 거지만 전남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어떤 또 자산은 1차 산업에서 생산되고 있는 식자재, 그리고 그것을 상품화하는 여러 가지 음식과 또 식품 이런 것들인데, 때마침 목포에서 미식박람회가 열리고 있어서 음식과 또 식품 산업을 동시에 볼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자리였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어. 이게 음식, 식품을 관광이랑 연계해서 발전시키고 아마 그런 취지로 기획이 된 것 같은데 그거 하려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충분히 하나의 산업으로서 가치가 있고 성장 가능성이 있고요.
음.
또 국가 경제에 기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식품 산업으로서 뿐만이 아니고 또 지역의 이 식품을 소재로 하고 또 지역의 천혜의 관광자원과 연계해서 하나의 어떤 이 관광산업으로 또 키워나간다면 여수의 1000만 관광 또 지리산을 중심으로 한 600만 관광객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많이 회자됐는데, 그것이 전남이 앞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산업으로서 키워나갈 수 있겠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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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1차 산업과 3차 산업을 융복합하는 그런 의미로서 아마 미식, 식품, 또 뭡니까, 힐링 여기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좋은 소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